네, 지난주 예정이었던 서울시와 자치구의 재난지원금 오천억 원이 지원이 결정됐습니다. 서울시와 스물다섯 개 구청장들이 협의 끝에 서울시가 삼천억 원, 자치구가 이천억 원을 지원하는데요. 코로나십구로 폐업 위기에 처한 상인들과 자치구 내 어린이집 등이 지원을 받게 됩니다. 강혜진 기자가 보도합니다.
서울시와 이십오 개 자치구 구청장들이 재난지원금 지원에 합의했습니다. 당초 서울시 구청장협의회가 제안했던 기준대로 서울시가 삼천억, 자치구가 이천억으로 총 오천억 규모입니다. 지원금 대상은 코로나십구 피해 소상공인과 피해업체 삼십삼만 오천 개와 취약계층 약 칠십만 명입니다. 이들에게 오천억 재난금과 융자금을 포함하면 지원 규모는 일조 원에 달합니다. 서울시와 자치구는 정부의 사 차 재난지원금과 별개로 집합금지나 제한업종 이십칠만 오천 개 사업체에 육십만 원에서 최대 백오십만 원을 지원키로 했습니다.
정부 지원만으로는 여전히 부족한 만큼 추가로 힘을 보태는 것입니다. 이번 정부 사 차 재난지원금 대상엔 포함되지 못한 작년 삼월 이후 폐업한 집합금지 및 제한업종의 소상공인 사만 팔천 개소에는 오십만 원의 피해 지원금을 지원합니다.
사 차 재난금과 중복 지원은 집합금지 업소만 해당하며 자치구는 순차적으로 지급합니다. 자치구 단위에서는 이용객 감소로 생계를 위협받는 마을버스와 택시 운수 종사자 등 약 삼만 명에게 오십만 원을 지급합니다. 문화예술인 종사자는 일 인당 백만 원을 지급하는 방안도 포함됐습니다. 자치구마다 재정 여건이 다른 만큼 기금을 활용하거나 올해 추경 예산 등으로 예산을 충당할 방침입니다.
어느 자치구는 청년의 거주 비율이 상당히 높은가 하면 어떤 데는 도심지 같은 경우는 소상공인의 비율이, 자영업자의 비율이 다른 구에 비해서 훨씬 더 높은 경우, 이런 차이가 있었습니다. 각 구청장님들께서 대승적 차원에서 그걸 다 수용하고 그 합의를 해주셔서.
서울시와 자치구와 협의한 재난지원금은 다음 달부터 순차적으로 지급됩니다. 소상공인 등 피해 업종은 업소가 등록된 자치구에서 신청하며 취약계층과 기초생활수급자 등은 별도 신청 없이 자치구별로 대상을 정해 지원금을 입금합니다. Btv 뉴스 강혜진입니다.